천구백구십구 년 서울 명동 산부인과에서 사라진 쌍둥이 자매. 이십이 년 뒤 에스엔에스에서 본 한 소녀가 어머니를 충격에 빠뜨렸다. 이십이 년 전 한순간의 실수가 두 가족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서울 명동 산부인과에서 쌍둥이 딸을 출산한 정현미는 분명히 두 아기를 안아봤다고 확신했어요. 하지만 다음 날 아침 간호사는 기록상 한 명만 출생했다 고 말했습니다. 병원 측은 산모의 착각이라며 일축했고 증거 부족으로 사건은 종결됐죠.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어느 날 현미가 우연히 본 틱톡 영상 속 한 소녀의 얼굴이 그녀의 가슴을 뛰게 했습니다. 그 아이는 분명 자신이 키우고 있는 딸 지우와 똑같은 얼굴이었거든요. 마지막까지 보시면 이십이 년간 숨겨진 병원의 충격적인 진실과 예상치 못한 가족의 재회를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이 놀라운 이십이 년 만의 가족 재회와 의료진의 숨겨진 비밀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가족의 끈질긴 사랑과 포기하지 않는 희망의 스토리를 좋아하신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시간을 뛰어넘는 가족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어느 지역에서 저희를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전국 곳곳에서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정현미, 당시 이십팔 세, 는 남편 김태준, 당시 삼십 세, 과 함께 첫 아이의 출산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초음파에서 쌍둥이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의 기쁨을 잊을 수 없었어요. 여보, 우리 두 명의 천사를 만날 거야. 진통실에서 현미가 태준의 손을 꽉 잡았어요. 오후 세 시 사십칠 분, 첫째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건강한 여자아이예요. 의사 송병철, 당시 사십오 세, 이 외쳤어요. 네 시 십이 분, 둘째도 무사히 태어났어요. 둘째도 여자아이고 아주 건강해요. 현미는 분명히 두 아기를 모두 안아봤어요. 첫째는 조금 더 크고 둘째는 더 작고 귀여웠죠. 지우, 지은이. 우리 딸들아, 현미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하지만 그날 밤, 현미는 과다출혈로 의식을 잃었어요. 응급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부인 상태가 위험해요. 집중치료실로 옮겨야 해요. 간호사가 급히 말했어요. 태준은 아내 걱정에 아기들까지 신경 쓸 여유가 없었어요. 십이월 이십사일 아침, 의식을 되찾은 현미가 첫 번째로 물은 것은 아기들이었어요. 우리 지우, 지은이는 어디 있어요? 하지만 담당 간호사 윤미숙, 당시 삼십오 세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어요. 부인, 아기는 한 명이에요.
기록상 딸 한 명만 출생하셨어요. 아니에요. 분명히 두 명이었어요. 제가 둘 다 안아봤는걸요. 산모님께서 출산 후 혼란스러우신 것 같아요. 쌍둥이는 없었어요. 현미는 믿을 수 없었어요. 분명히 두 아기를 모두 봤는데. 태준을 불러 확인해봤지만 그도 혼란스러워했어요. 여보, 나도 정신이 없어서. 의료진 말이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나는 분명히 둘을 다 안아봤어. 하지만 병원의 모든 기록은 한 명의 아기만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송병철 의사가 직접 설명했어요. 정현미 씨, 출산 과정에서 많이 힘드셨죠. 때로는 산모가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착각이요? 제가 두 아이를 모두 만져봤는데요. 쌍둥이 임신이셨지만 한 명은 임신 중기에 자연스럽게 흡수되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의학 용어로 쌍태아 소실 증후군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마지막 초음파에서도 두 명이 다 보였어요. 초음파도 백 퍼센트 정확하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병원 측은 일관되게 같은 설명만 반복했어요. 현미는 억울했지만 증거가 없었어요. 출산 당시 너무 혼란스러워서 사진도 못 찍었거든요. 결국 지우 한 명만 데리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으로 돌아온 현미는 계속 의심했어요. 태준아, 정말 아기가 한 명뿐이었을까? 여보, 이제 그만해. 지우라도 잘 키우자. 하지만 현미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매년 십이월 이십삼일이면 명동 산부인과를 찾아가서 기도했어요. 지은아, 엄마가 여기 있어. 어디 있니? 지우를 키우면서도 항상 아쉬웠어요. 지우야, 내 쌍둥이 언니는 어디 있을까? 지우, 현재 이십이 세, 도 자라면서 이 이야기를 들었어요. 엄마, 정말 제게 쌍둥이 언니가 있었어요? 그럼, 분명히 있었어. 태준은 아내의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때로는 답답했어요. 이십이 년이나 지났는데, 이제 좀 놓아주면 안 될까? 하지만 현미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현미가 틱톡을 보고 있을 때였어요. 한 대학생이 올린 일상 영상이 추천에 떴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다니는 대학교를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속 소녀를 본 현미는 깜짝 놀랐어요.
그 아이의 얼굴이 지우와 너무나 닮아 있었거든요. 이게 뭐지? 더 자세히 보니 단순히 닮은 정도가 아니었어요. 눈, 코, 입 모양이 거의 똑같았어요. 태준아, 이리 와서 봐. 왜 그래? 이 아이 봐. 우리 지우랑 똑같지 않아? 태준도 놀랐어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닮아 있었어요. 영상을 다시 보니 그 아이의 계정 이름은 골뱅이 저온데일리였어요. 지은. 지은이라고? 현미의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현미는 그 계정의 모든 영상을 다 봤어요. 그 아이는 강지은이라는 이름이었고 현재 이십이 세였어요. 생일은 십이월 이십삼일. 바로 지우와 같은 날이었어요. 이건 우연이 아니야. 지은이의 영상을 보면 볼수록 확신이 들었어요. 말투, 손짓, 웃는 모습까지 지우와 비슷했거든요. 태준아, 이 아이가 우리 딸이야. 지은이야. 하지만 태준은 신중했어요. 여보, 세상에 닮은 사람 많아. 그리고 이십이 년이나 지났는데. 아니야. 모든 게 일치해. 생일도, 이름도, 얼굴도. 현미는 지은이의 부모님이 누구인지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지은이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아낸 정보들. 강지은, 이십이 세. 서울 홍익대학교 미술학과 재학. 부모님, 강철민, 노혜진. 마포구 거주. 현미는 사립탐정까지 고용했어요. 이 가족에 대해 자세히 조사해주세요. 탐정 조사 결과는 흥미로웠어요. 강철민, 오십이 세, 노혜진, 오십 세, 부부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결혼했고 그해 십이월 지은이를 입양했다고 되어 있었어요. 입양이라고요? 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자로 입양 신고가 되어 있어요. 바로 현미가 출산한 다음 날이었어요. 이상해. 갓난아기를 바로 입양한다고? 더 조사해보니 강철민은 당시 명동산부인과 근처에서 소아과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의사였네요. 그것도 바로 그 병원 근처에서. 현미는 용기를 내어 강철민의 소아과에 전화했어요. 안녕하세요. 이십이 년 전 명동산부인과에서 출산한 산모입니다. 네, 무슨 일이시죠? 혹시 그때 입양하신 딸에 대해 여쭤보고 싶은데요. 전화 너머로 긴 침묵이 흘렀어요. 누구세요? 어떻게 그걸 아시죠? 강철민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저희 부부가 그 아이의 친부모일 가능성이 있어요. 잠깐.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오일 서울 시내 카페에서 두 부부가 만났어요. 강철민과 노혜진은 긴장한 모습이었어요. 이십이 년을 기다렸어요. 현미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사실 저희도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요. 혜진이 말했어요. 강철민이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명동 산부인과에서 연락이 왔어요. 무슨 연락이요? 간호사가 갓난아기 한 명을 맡아달라고 했어요. 강철민의 고백은 충격적이었어요. 당시 저희는 아이를 간절히 원했어요. 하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았죠. 그래서요? 간호사 윤미숙이 제게 은밀한 제안을 했어요. 윤미숙은 당시 불법 입양 브로커 역할을 하고 있었다고 했어요. 쌍둥이를 낳은 산모가 있는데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한 명은 포기하고 싶어 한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거짓말이요? 네, 저희는 그 말을 믿었어요. 산모가 동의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진실은 달랐어요. 윤미숙이 출생 기록을 조작해서 쌍둥이 중 한 명을 없었던 일로 만든 거였어요. 죄송합니다. 저희도 나중에 알게 됐어요. 강철민 부부는 지은이를 키우면서 점점 의심하기 시작했다고 했어요. 지은이가 다섯 살쯤 됐을 때 자꾸 언니를 찾았어요. 언니요? 혼자 있을 때 언니야, 어디 있어? 라고 중얼거렸어요. 또한 지은이는 어릴 때부터 이상한 행동을 보였어요. 생일날마다 케이크를 둘로 나눴어요. 하나는 자기가 먹고 하나는 언니 몫이라고 하면서. 혜진도 울면서 말했어요. 저희가 지은이에게 진실을 말해야 할지 고민했지만 너무 어렸고 시간이 지나면서 지은이도 자신이 입양됐다는 걸 알게 됐지만 친부모에 대해서는 묻지 않았다고 했어요. 지은이가 생각이 깊은 아이라서 저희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현미는 즉시 디엔에이 검사를 제안했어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요. 강철민 부부도 동의했어요.
저희도 진실이 알고 싶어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디엔에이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치. 강지은은 정현미와 김태준의 친딸이 맞았어요. 정말, 정말 우리 딸이었구나, 현미가 울었어요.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한 문제가 남아있었어요. 지은이에게 어떻게 말할 것인가? 강철민 부부는 지은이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놨어요. 지은아, 내 친부모님을 찾았어. 네? 지은이도 충격을 받았지만 동시에 궁금해했어요. 그럼 제 쌍둥이 언니도 정말 있는 거예요? 응, 있어. 지우라고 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일일, 이십이 년 만에 쌍둥이 자매가 만났어요. 서로를 보는 순간 둘 다 울음을 터뜨렸어요. 언니. 정말 언니야. 지은이가 지우의 손을 잡았어요. 지은아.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 지우도 울었어요. 하지만 재회는 생각만큼 단순하지 않았어요. 지은이는 강철민 부부를 이십이 년간 부모로 알고 살았고 그들에 대한 사랑도 깊었어요. 친부모님을 만나서 기쁘지만 제가 키워준 부모님도 소중해요. 현미도 복잡했어요. 이십이 년간 내 딸을 키워주셔서 감사하면서도 그래도 속이 쓰려요. 지우도 마찬가지였어요. 언니를 찾아서 기쁘지만 이십이 년을 혼자 자란 게 억울해요. 내 부모 모두 조심스러웠어요. 어떻게 하는 게 아이들을 위해 좋을까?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한편 당시 간호사였던 윤미숙을 찾는 작업도 진행됐어요. 윤미숙은 현재 육십오 세가 되어 경기도에서 살고 있었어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경찰이 윤미숙을 체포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 명동 산부인과에서 불법 입양 중개를 했다는 혐의입니다. 조사 결과 윤미숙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수십 건이 불법 입양을 중개했던 것으로 드러났어요. 돈이 급해서 그랬어요. 죄송해요. 윤미숙이 자백했어요.
하지만 시효가 지나 실형은 면했고 벌금형만 받았어요. 이십이 년이 지나서 처벌도 제대로 못 받네요. 현미가 아쉬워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연말부터 두 가족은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어요. 지은이는 일주일은 친부모님과 일주일은 양부모님과 지내기로 했어요. 두 가족 모두 저에게는 소중한 가족이에요. 지우와 지은이는 매일 연락하며 이십이 년의 공백을 메워나갔어요. 우리 정말 많이 닮았지? 지우가 말했어요. 응. 목소리도 비슷하고 웃는 모습도 똑같아. 지은이가 답했어요. 취미도 비슷했어요. 둘 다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고 음악 취향도 같았어요. 이십이 년을 떨어져 살았는데도 이렇게 비슷하다니 현미가 신기해했어요. 한편 사건이 알려지면서 명동산부인과는 큰 타격을 받았어요. 송병철 의사는 윤미숙의 범행을 몰랐다고 주장했지만 관리 감독 책임을 피할 수 없었어요. 이십이 년 전 일이라 정확히 기억나지 않지만 간호사가 임의로 한 일로 보입니다. 하지만 병원 신뢰도가 떨어지면서 이천이십이 년 결국 폐업했어요. 이십이 년 만에 진실이 드러났지만 그동안 얼마나 많은 가족이 피해를 봤을까 태준이 안타까워했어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쌍둥이 자매는 각자의 삶을 살면서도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지우는 현재 회사원으로 일하며 결혼을 준비하고 있어요. 지은이는 홍익대학교를 졸업하고 화가의 길을 걷고 있어요. 언니 결혼식 때 저는 신부 들러리를 해야죠. 지은이가 웃으며 말했어요. 두 가족도 이제는 하나의 큰 가족이 됐어요. 매년 십이월 이십삼일에는 두 가족이 모두 모여 쌍둥이 자매의 생일을 축하해요. 이십이 년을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현미가 행복해했어요. 강철민과 노예진도 이제는 편안해했어요. 지은이에게 진짜 가족을 찾아준 것 같아서 마음이 놓여요. 지은이는 어릴 때부터 느꼈던 막연한 그리움의 정체를 이제야 알았다고 했어요. 어릴 때 항상 뭔가 빈 공간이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제 그게 언니였다는 걸 알겠어요. 지우도 마찬가지였어요. 나도 항상 혼자 있는 것 같은 외로움이 있었는데 이제 그 이유를 알겠어. 두 자매는 현재 공동으로 그림 전시회를 준비하고 있어요. 제목은 이십이 년 만의 재회, 쌍둥이 자매 이야기예요. 우리의 경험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요. 지은이가 말했어요.
매년 입양의 날에는 불법 입양 근절을 위한 캠페인에도 참여하고 있어요. 우리 같은 아픔을 겪는 가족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십이 년간 숨겨진 병원의 비밀과 에스엔에스 시대의 우연한 발견이 만들어낸 기적적인 가족 재회의 이야기였어요. 현재 정지우와 강지은 자매는 각각 이십육 세가 되어 서로 다른 삶을 살면서도 끈끈한 자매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명의 부모님도 모두 하나의 큰 가족이 되어 두 딸을 사랑으로 지켜보고 있어요. 이들의 이야기는 많은 입양 가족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기술의 발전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가족의 사랑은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서로를 찾아낸다는 것을 보여준 감동적인 이야기였어요. 포기하지 않는 모성애와 쌍둥이 자매의 특별한 유대감, 그리고 용서와 이해로 만들어진 새로운 가족의 형태를 보여주는 의미 깊은 이야기였습니다. 이런 희망적이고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가족의 사랑은 모든 것을 이겨냅니다. 감사합니다.